저희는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광안대교예요, 여기. 자갈치역입니다. 저희는 그 양산집이라는 수육 백반이 되게 맛있는 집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거기를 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캐치테이블 웨이팅 마감이 끝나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깡통 야시장이라고 합니다. 여기 오는 길에 맛있는 거 파는 데가 진짜 많아요. 여기 깡통 야시장은 겹치는 음식은 절대 팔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맛있는 게 있으면 그 자리에서 드셔야 돼요. 와, 여기 야시장 뭐 엄청 많네. 와, 먹을 거 너무 많은데?
야시장 있잖아. 자기야.
호떡 파는 집에 줄이 엄청 길어요. 씨앗 호떡. 그 옷가게인데 되게 느낌이 발리스럽다. 저기 발리 빨대 가방도 있어요. 예쁜 잠옷도 많고. 이거 약간 발리에서 샀던 그 가디건 느낌? 문 닫았네? 저희 여기 가려고 그랬거든요. 양산집? 아, 근데 문 닫았다. 그래서 저희는 바로 앞에 있는 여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풍자 또간집에 나왔던 곳인 것 같은데 여기가 평소에 웨이팅이 되게 많대요. 여기도 문을 닫았대요. 결국에는 그냥 아무데나 가야 되겠다.
와, 이거 맛있겠다.
와, 녹두전. 와, 진짜 맛있겠다, 이런 거.
이거 뭔데?
여기 분식집에 왔어요. 길거리 분식집인데 여기에서 간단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약간 학교 앞 떡볶이 느낌이다. 맛있어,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달달한 떡볶이.
불량식품 맛 자기가 좋아하는.
좀 맵다. 매콤하다. 일단 떡볶이는 엄청 쫀득쫀득하고 진짜 맛있고요. 순대 먹어보자.
이모 소금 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우와. 쌈장 찍어 먹는다. 부산은 쌈장 찍어 먹나. 여기 부산은 이렇게 장을 찍어 먹습니다.
응?
순대도 맛있어요. 그냥 가볍게 이제 분식 먹고 가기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잔치국수 먹고 싶지만 참자. 딴 거 먹을 거니까. 여기서 떡볶이랑 순대를 먹었는데 일단 맛있습니다. 근데 오뎅 국물은 저희가 먹던 거랑은 조금 슴슴한 느낌이에요. 이건 아마 물떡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후추, 후추.
여기는 문어 구워서 파는데 안주를 사서 여기 들어와서 술 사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홍콩 와플입니다. 이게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그 위아래로 꿀이 들어가고 가운데 생크림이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같이. 뭐야?
맛있다고. 나 하나 먹었잖아.
아니, 자기야, 이거를 먹어야 돼.
나 먹었잖아, 뒤에.
아, 먹었어?
어, 그러니까.
이게 맛있네. 이거가 안에가 뭔가 엄청, 엄청,
겉바속촉.
우와.
아저씨가 그 드라이기 같은 걸로 말리고 있었잖아, 계속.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우와. 여기는 부산타워 앞입니다. 이 앞에 부산 근현대사 역사관이 있는데 여기도 기회가 되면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와, 예쁘다. 예쁘다. 여기서 타워. 조명이 예쁘구만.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부산타워. 아, thank you. Gracias. <laughs> 와, 와, 예쁘다. 올까 고민했는데 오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야경. 와, 저기 진짜 예쁘다. 저기 어디야? 저기가 광안리인가?
건너온 대교잖아.
아, 저기가 광안대교고. 아니, 저쪽에 봐봐. 저쪽에 막 엄청 예뻐. 내려오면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많이 했던 인형 옷 입히기도 있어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다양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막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볼만한 것 같아요. 야경도 예뻤고 오길 잘한 것 같네요. 지금은 걸어서 비프광장 앞쪽으로 왔습니다. 배가 좀 부르긴 한데 씨앗호떡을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자기야, 여기가 최초로 씨앗호떡 개발한 집이래. 여기 사람 많다.
안에 씨앗이 가득 들어있어요.
맛있지?
맛있다.
자, 조심해. 부산이 다 맛있네.
밤에 와도 갈 데가 많아요. 여기는 수요미식회에 나온 곳이래요. 그래서 물떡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물떡 지금 먹어도 돼요?
얼마예요?
2개 3,000원.
두 개에 3,000원? 먹어볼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떻게 먹어? 인생 첫 물떡.
이거 왜 먹지?
짭조름 오뎅 국물 맛이 나는데? 일단 엄청 쫀득하고 겉에 이제 오뎅 국물의 맛이 있어서 짭조름하고, 여기가 아까 그 깡통시장보다 더 저렴해요. 아까 떡볶이 5,000원이었고 물떡도 하나 2,000원이었는데 여기는 물떡이 2개에 3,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어묵 국물도 여기가 훨씬 되게 짭조름하고 더 맛있네요. 여기가 더 맛있어요. 떡볶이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보면은 뭔가 떡볶이도 약간 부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부산에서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충무동 새벽시장 근처인데 저희가 여기에서 숙박을 했거든요. 1박에 3만 원대로 예약했는데 일단 되게 깔끔했고 깨끗했고 지은 지가 이제 1년이 안 된 곳이었는데 되게 만족했어요. 여기는 뭐야? 차가 먼저네, 이 동네는. 어? 안 그래, 자기야? 어? 안 그러냐고.
아, 나보고 조용히 하고 있더라고.
그치? 그다음에 여기 근처에 이제 현지인들이 가는 그런 로컬 돼지국밥집이 있대요. 그래서 마침 여기서 걸어갈 수 있어가지고 가서 밥 먹고 이제 오늘은 기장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장터국밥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현지인분들이 많이 가시는 곳이래요. 여기 메뉴입니다. 제가 어제 봤던 데보다 더 저렴해요. 깡통시장 안쪽보다. 그래서 저희는 수육백반 하나랑 그 다음에 섞어국밥 하나로 먹겠습니다. 이거 누구야? 박보검이 왔다 간 거야? 박보검이 다녀간 맛집이래요.
네.
저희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나오고요. 이거는 섞어국밥이고 얘는 수육 백반입니다. 봐봐, 양 봐봐.
와, 안에 고기가 엄청 많고 여기 진짜 로컬 맛집인 게 현지인분들 되게 많아요. 여기 이렇게 수육이 나왔어요. 이렇게 수육 백반. 무슨 맛이 난다고?
삼계탕 맛나, 삼계탕.
삼계탕 맛이 난다고? 그러게. 약간 내가 아는 그런 국밥 국물이랑 다른데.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얘를 여기다 넣어야 돼?
그냥 먹는 거지.
그냥 먹는 거라고?
찍어서.
이렇게 찍어서? 사장님 이거 따로 먹는 거예요?
야, 그건 땅 고기요. 항정살 고기가 틀려요.
항정살이야.
항정살?
맛있죠, 고기가?
응.
네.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어디서 왔어요?
강원도 왔어요. 강원도에서.
아이고, 강원도 감자바이요?
<laughs> 네.
응? 아이고, 강원도 감자바이가 왔네. 출세했네, 감자바이가.
일단 여기는 진짜 만족했었던 게 고기의 잡내가 하나도 없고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아, 여기는 먹어도 되겠다, 믿고 먹어도 되겠다 싶은 게 할머니가 자기 손자한테 바로 고기 썰어서 입에다 넣어주는 거. 와.
정말 좋은 재료로 깔끔하게 하는구나.
응.
맞아. 그리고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요.
응.
국물이 정말 여태까지 다른 데서 먹어보지 못한 그런 깔끔함이었어요. 달맞이길에 있는 오션뷰 카페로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막 진짜 좋아가지고 여기가 영도대교인가? 지금 그 영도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달맞이길 수원을 경화라는 카페입니다. 여기가 오션뷰고 안에 분위기도 좋아서 이쪽으로 와봤어요. 여기가 단점이라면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뭔가 분위기 좋아 보인다. 분위기 되게 좋아.
어?
분위기가 되게 좋아. 주문 및 좌석 안내는 4층. 여기 한번 보고 가자. 우와. 오. 이런 좌석도 있고. 여기가 카페 내부입니다. 지금 사람이 많아서 다 보여드리긴 힘든데 되게 이제 정통 찻집 같은 느낌이에요. 앞에 이렇게 해변 열차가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언제 지나가는지 시간도 적혀 있어요.
잠깐만. 이거 안 끼려.
와, 저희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요. 요게 이제 달보드레라는 상자인데 디저트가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주문한 티고 요거는 말차입니다. 예쁘죠? 이거는 향만 맡으래요. 멜로망스 티는 진짜 약간 그 꽃향이 나는데 끝에 메론 향이 나서 메론 아마 먹는 느낌이 들어요. 맛있겠다. 근데 이게 13,000원인데 모나카 하나에 5,000원이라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게 가성비가 더 좋은 것 같아. 되게 꾸덕꾸덕하다. 뭐야 이 안에 들은 건? 약간 녹차 앙금 같은 건가? 이 디저트는 어땠어?
전체적으로 다 맛있어. 모양만 이쁘고 가격만 비싸게 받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종류가 많아서 따지고 보면 근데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
아니야, 비싼 거.
13,000원이잖아. 아니야. 딴 데 가면 케이크 뭐 10,000원씩도 하는데 이런 오션뷰 카페 가면.
아니야, 정신 차려, 제발.
리뷰 이벤트에 참여해서 이 티백 하나를 받았고요. 그다음에 여기 차가 너무 맛있어서 이거를 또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20개짜리인데 20개짜리는 이제 한 번에 포장이 돼 있고 10개짜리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대요. 근데 10개짜리는 15,900원, 이거는 19,900원이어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뤄주는 해동 용궁사라고 합니다. 저도 오늘 소원을 하나 빌어봐야겠어요. 여기 처음 와봤는데 되게 좋다. 오늘 그리고 날씨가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들어오니까 먼저 12지상이 있어요. 똘기똥이 후치새초미가 여기 있네요. 이 절이 이렇게 용 모양이라고 해서 용궁사라고 부르나 봐요. 와, 오늘 바다 진짜 예쁘다. 이쪽이 이제 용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기와에다가 쓰려고 요거 10,000원 카드 결제했어요. 소원을 하나 이뤄준다고 하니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불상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 앞쪽으로 와, view가 진짜 멋있어. 너무 예쁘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더 예쁜 것 같아. 아, 참 진짜 좋아. 기장 해녀촌입니다. 여기가 저녁 6시까지 한다고 해서 먼저 간단하게 해물모듬 먹으려고 들려봤습니다. 여기로 들어왔어요. 맛있겠다. 네. 우와. 자기 술을 안 마실 수 없겠는데? 저희는 모듬 중짜를 주문했고 먼저 홍합탕이 나왔습니다. 신랑은 못 참아서 <laughs> 소주를 먹기로 했어요. 우와, 여기 보면은 개불 제가 좋아하는 거, 전복, 해삼, 조개, 이거 멍게인가?
응.
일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전복 하나. 이번 부산 여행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자기야? 우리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간 데가 다 마음에 들었어. 그치? 제가 개불 엄청 좋아하거든요. 개불도 여기 찍어가지고 산낙지 먹어봐야 되겠다. 와, 이거 종류별로 많으니까 너무 좋다. 산낙지 기름장 찍어 먹어야 되지. 양이 막 엄청 많은 것 같진 않고, 근데 대신에 예전에 제주도에서 먹었던 해녀촌에 비해서 가성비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분위기 겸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밀면을 먹으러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기장에 이제 밀면 맛집이라고 해서. 안녕하세요. 여기 정준하 왔다 갔나 보다. 노사연, 박명수. 아, 여기가 무슨 토요일은 밥이 좋아 그거 찍었다 그랬던 것 같아. 맞아.
온 하나.
이 육수는 되게 맛이 칼칼하고,
약간 후추 베이스?
약간 그리고 국물도 되게 진하고 맛있어. 지금 감기 걸렸는데 지금 감기 기운이 싹 내려가는 느낌이랄까? 저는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온밀면을 시켰고요. 요거는 물 비빔면입니다. 여기에 이제 양념장이 더 나왔어요.
계란을 잘라버리면 어떡해. 면이, 밀면이 무슨 면이야?
밀가루. 내가 들어줄게.
맛평가.
깔끔하고, 맛있는데 먹을 거면 무조건 물로, 냉으로 드세요.
이게 더 맛있어? 냉이 더 맛있기는 하지. 오늘은 부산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지금 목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요. 여기는 기장에 있는 일광이라는 곳인데 와, 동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되게 맛있는 전복죽을 파는 곳과 정말 맛있는 베이커리가 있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제가 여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도착한 곳은 기장 끝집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본점이 있고 분점이 있는데 여기는 분점이에요. 근데 본점은 좀 좁고 웨이팅도 심하다고 해서 분점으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조경도 예쁘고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예쁘죠? 와, 와, 맛있겠다. 이거는 전복 물회고 여기 김치. 와, 김치 저것도 엄청 맛있어 보인다. 튀각 같은 것도 있고요. 수육. 네, 이거는 무침, 꼬막 무침인가 보다. 그리고 이렇게 전복이랑 멍게, 새우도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겠죠? 어제 해녀촌에서도 전복죽을 팔긴 했거든요. 근데 거기는 가격이 더 저렴하긴 한데 여기는 1인분에 이게 25,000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런 반찬들이나 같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더 푸짐하고 정갈하게 나와서 여기 와서 전복죽을 먹게 되었습니다. 김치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색깔이 엄청 빨개. 제가 전복 물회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강원도 사람이라서 물회에 많이 이제 엄격한 사람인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맛있다. 살얼음이 있어서 엄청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산물도 나오고 막 수육도 있고 전복죽도 있고 막 하니까 저는 이게 가성비 측면에서 그렇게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워낙 먹을 게 많잖아요. 전복죽만 딱 나오는 게 아니니까. 드디어 전복죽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바로 끓여서 주시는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안에 보면 이렇게 전복에 내장이 들어가서 완전 녹진한 느낌입니다. 전복향이 엄청 강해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구성이나 이런 게 눈이 즐거웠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이제 시설 인테리어 같은 것도 좋아서 마음에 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전복죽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전복죽이 막 엄청 특별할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보통의 전복죽이랑 비슷하긴 했는데 녹진한 맛이 많이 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조금 밍밍한 느낌이 있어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양념 같은 거를 곁들이거나 소금을 좀 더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밥을 먹고 이 근처에 또 빵명장이 하는 그런 베이커리 카페가 있다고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마지막 코스 칠암사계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기장에 있는 카페인데 이 이흥용이라는 빵 명장이 하시는 카페인데 여기 view가 엄청 좋대요. 여기 마지막으로 한번 들러봤어요. 여기에 반려동물은 1, 2층 야외 공간만 갈 수 있대요. 밑에 베이커리 보이시죠? 어마어마합니다. 와, 종류 엄청 많다. 이거 칠암 돌만주도 선물로 많이 한다 그랬어. 와, 이거 보세요. 완전 진짜 비주얼 대박이다. 와, 미쳤다. 괜히 빵명장이 아니구나. 이거는 느림보 빵이래요. 30주년 기념으로 나온 빵이라고 합니다. 신상품이래요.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새로 나온 신상품이고 여기 또 소금빵이 맛집이래요. 이 두 개에 4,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칠암 돌만주인데 맛있으면 요것도 사가려고요. 소금빵이 딱 하나 남아있는 거를 샀거든요. 근데 다음 소금빵 나오려면 거의 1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완전 럭키 봄봄이었어요. <laughs> 이렇게 완전 ocean view로 자리를 바로 샥 잡았습니다. 요거는 아까 구매한 소금빵, 그 다음에 이거는 만주. 맛있겠죠? 그리고 아메리카노 2잔. 여기 소금빵 맛집이래. 소금빵 손으로 뜯어 먹을래. 막 엄청 그렇게 특별한 건 모르겠는데? 그냥 소금빵인데?
그래.
만들어 놓은 지 좀 돼서 그런가? 시간이? 그냥 가성비 좋은 소금빵? 그런 느낌? 이 아메리카노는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 그치? 산미는 없는데 내가 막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하다. 약간 커피가 스벅아 같은 느낌. 이거는 진짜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 일단 비주얼이 너무 너무 독특하죠. 안에 팥앙금 같은 게 있어. 이거 뭐야? 밤인가? 밤만주인가? 팥이랑 밤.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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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디단 밤만주.
봐봐. 딱딱하진 않고 약간 좀 바삭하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선물하기에도 이런 비주얼이 너무 예쁘잖아요. 선물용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달달하니까 이 커피랑도 잘 어울립니다. 엄청 기대를 하고 온 카페인데 솔직히 기대에 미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카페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막 엄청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니고, 근데 빵명장이 하시는 곳이라고 하니까 빵을 먹을 겸 들려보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기장에서도 되게 위쪽에 있어서 찾아오기에는 조금 힘들기는 해요. 저는 이제 이것으로 부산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 얼른 집에 가서 쉬고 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안녕. 근데 기장 너무 좋아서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